Well, I think th- there's, there's a real danger for digital superintelligence.
My worst fears are that we, the field, the technology, the industry, cause significant harm to the world.
I can't see a path that guarantees safety, and we can't afford to get it wrong with these things because they might take over.
It is, it is beyond an emergency. It's bigger than climate change, believe it or not.
It's scary, it's petrifying, it's threatening. Is it gonna take my job?
안녕하세요. 오늘도 닉토크 오신 거 환영합니다. 제가 많은 영상들에서 제발 뭐라도 하라고 정부들 누구 뭐 힘이 있는 사람한테 노래 불렀잖아요. 이제 드디어 뭐 생긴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뉴스 기사 하나 봤는데 미국 국토안보부에서는 인공지능 안전위원회 발표했습니다. 그 인공지능 안전위원회에서는 스물두 명의 멤버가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는 낯선 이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만 씨이오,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 마이크로소프트의 사티아 나델라, 아도비 샨타누 나라옌, 구글의 순다 피차이 씨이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무조건 들어갔어야 할 이름 두 명이 없습니다. 그거는 바로 일론 머스크랑 마크 자커버그입니다. 일론 머스크하고 마크 자커버그 없다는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만 표시했습니다. 그거 왜냐? 일론 머스크는 누구보다 더 공개적으로 인공지능은 통제하라, 인공지능은 무섭다 라는 표현 많이 했습니다. 두 번째는 마크 자커버그는 저번 영상에서 설명했다시피 인공지능 오픈소스로 공개드렸습니다. 오픈소스는 누구나 공평하게 인공지능 만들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사람들 없는 거 무슨 의미일까? 라는 발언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국토안보부에서는 소셜미디어라서 참여하는 거 고사했다고 합니다. 왜 소셜미디어는 정치적으로 문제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잔인한 영상이나 잔인한 뉴스 옆에서 광고 붙이거나 투표 전에 페이스북이 자기 유저들의 정보들 팔아가지고 거기에 대한 투표권이나 영향이 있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 때문에 참여하는 거 고사했다고 합니다. 근데 뭔가 이상하다 싶었던 거, 그런 사람들 참여 못하게 하는데 이제 업계에서 그렇게 힘이 있고 돈이 벌 사람들이 참여한다는 거 굉장히 좀 이상한 거잖아요. 그런 tech 씨이오들 말고도 인권 관련한 사람들도 들어가 있고 나라 방어 관련한 사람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밸런스 맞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 들기는 하지만 샘 알트맨, 엔비디아 젠슨 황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사티아 나델라는 세 명이 굉장히 친해요. 애초에 그 스물두 명 중에서 굉장히 힘이 있는 세 사람이 이미 친하고 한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목표는 인공지능 안전하게 사용해야 된다는 건지 자기가 돈 벌어야 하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Well, I think th- there's, there's a real danger for digital superintelligence.
My worst fears are that we, the field, the technology, the industry, cause significant harm to the world.
I can't see a path that guarantees safety, and we can't afford to get it wrong with these things because they might take over.
It is, it is beyond an emergency. It's bigger than climate change, believe it or not.
It's scary, it's petrifying, it's threatening. Is it gonna take my job?
그래서 이 뉴스 보면서 생각나는 단어는 규제 포획, regulatory capture이라는 단어인데, 정부 규제 기관이 해당 산업이 이익을 대변한 산업 그룹의 영향력을 아래 놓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한 국가의 환경보호기관이 환경 규제를 맡고 있지만 만약에 그 기관이 대형 석유 회사들의 영향력 아래에 있게 된다면 그 기관은 환경보다 석유 회사의 이익을 더 중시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규제 기관이 산업이 압력한 굴복하여 적절한 규제를 실행하지 못하게 만들어 결국 소비자나 일반 대중 이익을 소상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정부에서 그런 부서를 만들면 전문가들이 들어가야 있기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인들만 들어가면 그 주제에 대해서 너무 정확하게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문가 들어가는 거 좋지만 그 회사들의 씨이오들 들어가는 거 좀 많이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인공지능이 위험하는 의미로 퇴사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사람들 많으니까 그런 사람들 차라리 이런 안전위원회에 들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누가 들어가 있든 인공지능 안전위원회 생긴다는 자체는 누가 들어가 있든 어떠한 규칙 생기기는 할 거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이 사람들이 너무 자기 회사 위주로 규칙을 만든다면 나중에 멤버들 바꾸게 되거나 충분히 여기서도 가장 큰 인물 샘 알트맨은 인공지능 무섭다는 표현, 인공지능은 규칙해야 된다는 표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이런 거 생긴다고 긍정적이고 좋다.
일론 머스크하고 마크 저커버그는 포함시켰어야 하나? 아니면 아웃 시키는 거 맞다고 생각하는지 댓글에서 많이 알려주세요. 제가 그런 댓글들 요즘 다른 채널에서 많이 보는데 우리 채널에서도 좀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구독 안 했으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잘 봤지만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앞으로 인공지능에 어떻게 될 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